안녕하세요 여러분. 이번에 불을 켜봤어요.
차이가 없어요.
진짜 겁나 맞구세요. 이제는 다른 친구 밥 먹여볼게요. 참치야 일로와. 진짜 겁나 때릴래. 등짝에 진짜 맞아야지 정신 차리네 진짜.
무지개 반사.
블랙홀 반사. 반사가 안 되는 반사.
근데 무지개 반사 계속 반사하는 거예요.
응, 무한 반사. 이번에 참치 밥줄 차례인데. 참치가 살아있을 수 있을까요? 키위는 인형계 밥 그런 거 먹나? 잠깐만 잠시만. 키위는 인형계 밥 먹어?
키위는 언니랑 내가 만들어준 밥 먹고 나서 바로 구토할 거야.
응. 괜찮아. 우리 참치는 잘 먹어요. 잡식이거든요.
잡식이면
너무 많이 먹어서 지금 저렇게 살쪘어요.
안경이 안 씌워지네.
뭐가?
이걸로 안경 쓰라.
랜덤 게임. 이번엔 검은색 안 걸렸으면 좋겠는데. 아, 다행히 검은색이 걸리지 않았어요.
수박이 됐네. 수박 파티.
주스라고 해줄까요? 주스라고 해야지 뭔가 이게 좀 나을 것 같긴 한데. 그럼 고추장 2개 그냥 야채 넣은 국물이 돼버리잖아. 수박 주스를 해버릴게요. 어디 갔어 주스통? 와, 나 빡대가리인가?
언니 내 목소리, 내 영상이 내 목소리보다 언니의 목소리가 더 많이 나가.
<laughs> 예헤이, 불량 채취. 당신의 분량은 내가 가지고 있습니다. <laughs>
응, 무지개 반사.
응, 블랙홀 반사.
응, 반사 반사 반사.
네 반사를 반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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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사. 뇌절 반사.
나 진짜.
왜 갑자기 말이 없어졌죠?
아니, 배터리 보는 게 안 되구나.
주스를 할라 했는데요.
아, 다리 잘.
왜 저런다.
허리.
왜 무슨 일인데?
아, 나 허리.
어머머?
근데, 아, 그렇게 아팠어요, 허리가.
몰라. 자, 주스를 드디어 하겠습니다.
안 돼, 안 돼, 안 돼. 네. 안 돼, 하지마, 하지마. 뭐했어?
집게 세며 갔어.
아, 나 허리.
주스예요.
아, 진짜 허리가 지금 갑자기 아파.
우유는 이따 만들게요. 자, 으쌰.
참치가 먹고 그냥 죽어달래.
아, 네가 뭔 계속 결정하는데, 씨. 이번에는 진짜 제대로 만들 거라고.
아.
뭐해? 무슨 말 했어?
빨간색이라고.
응. 이렇게 넣은 다음에 초록색, 다른 사람들 보니까 초록색 너무 많이 넣어서 갈색 되더라고. 저는 근데 수박 껍데기 부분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이 정도만 넣을게요.
이리 와, 이리.
토마토 주스 낼 수도 있기 때문에. 솔직히 수박 주스에 수박 겉에 부분 넣는 사람 없잖아.
수박 과일은. 맞아.
얜 주스잖아?
너 주황이었어?
주스가 됐어요.
그런다고? 아, 빨강, 빨강. 아, 순간, 아, 주황인 줄 알았어.
참치야. 어머머. 어머, 어머, 어머머. 됐다. 이렇게 됐어. 응. 됐다. 참치야, 주스 먹어볼래? 먹어볼래? 참치가 드디어 흥미를 가지는군요. 참치는 다 잘 먹기 때문에 먹여볼게요. 겁겁겁겁겁겁. 맛있니? 이번 거는 매우 다행히도 잘 된 것 같아. 참치가 맛있대.
팔, 4, 8. 링을 다 써가지고 이제. 아, 괜찮아.
뭐라고?
아니야.
유튜브에 나 네 유튜브 확인해보고 내 욕 들리기만 해봐라 진짜.
아, 링을 다 썼어.
어디?
이 링.
그거 다 썼잖아 그거.
아, 근데 이거 괜찮아. 나 집에 이렇게 얘 있고 그 밑에 끈 있는 거 집에 있어.
응.
한 바가지 시켰어. 200개 시켰어.
자, 여러분. 그냥 다음 영상으로 놀러 오시오.
200개인데 14,900원. 아깝다.